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범방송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비가 온다 김대훈. 비가 온다 김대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범방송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비가 온다 김대훈. 비가 온다 김대훈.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가 온다 김대훈. 잘 들리시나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김대훈입니다. 자, 비가 온다 김대훈의 쉬운가요? 라이브 시험방송 하고 있습니다. 시험방송. 안녕하십니까? 김대훈입니다. 자, 비가 온다 김대훈의 쉬운가요? 라이브 시험방송 하고 있습니다. 시험방송. 빗소리가 들린다. 추억이 나를 부른다. 네, 잘 들으시나 보죠? 네, 잘 들으시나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우리 또 자, 인겸 낭송가, 대한민국 최고의 낭송가님 오셨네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좋네요. 이거 너무 좋네. 자, 비가 온다 김대훈의 쉬운가요? 시험방송 너무 좋다. 미치겠다 아주 그냥. 네, 다시 한번 자, 시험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빗소리가 들린다. 추억이 나를 부른다. 네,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또 자, 비가 온다 김대훈의 시험방송. 네. 자, 이번에는 좀 화면이 잘 나오는지 화면 바꿨는데 아직 안 나오고 있네요. 네. 자, 조금만 기다리시고. 나 우리 김대훈 나왔네요. 우리 김대훈 나왔어요. 야, 정말 잘생긴 국민 가수 우리 김대훈님. 와, 정말 대단하네요. 네. 정말 대단하다. 우리 비가 온다. 자, 국가대표 국민 가수 우리 김대훈. 정말 언제나 꼬링, 슛, 꼬링. 야, 정말 신기하네요. 이렇게 또 신기한 우리 또. 야, 유튜브 방송. 자, 오늘은 시험방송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비가 온다 김대훈의 시험방송. 네. 저 잘 보이시나요? 네, 잘 보이시고. 이게 뭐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우리 또 시험방송. 자, 잘 보이십니까? 네, 우리 김대훈의 시험방송. 어이구, 너무 올라갔네. 너무 올라갔어. 야, 이게 참. 야, 재밌네요. 유튜브. 네, 오늘. 자, 다시 한번 비가 온다 한번. 네. 빗소리가 들린다. 추억이 나를 부른다.
자, 김대훈 비가 온다 시연방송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 유튜브, 네, 자, 채널 박미주. 자, 채널 박미주, 네, 검색하시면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수님도 좀 들어오세요. 네, 들어와 주시고. 지금 유튜브 한번 지금 하고. 네? 너무 올렸더니. 아, 이게 좀,
아직 노출은 안 되죠?
아니, 그래도 사람 알면 들어오니까. 네, 이게, 어우, 이게.
응, 간다.
자, 비가 온다 김대훈의 시험방송하고 함께하고 있습니다. 2020년 네, 2월 29일 네, 함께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야, 정말 신기하네요. 이렇게 함께하니까. 네, 누가 오셨는지 모르겠지만 오우, 누군지 몰라요. 네, 자, 김대훈의 시험방송 함께하고 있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잘 들려요? 네, 잘 들리고. 자, 어쨌든 뭐 시험방송인데, 우리 비가 온다 한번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가 온다 한번. 좋습니다. 네, 우선 좀 잘 좀 체크 좀 해주시고 오늘 대한민국 최고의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Let's go. 자, 김대훈의 비가 온다. 빗소리가 들린다. 추억이 나를 부른다. 깊은 정이 남기고 떠나버린 여인아, 구슬프게 비가 내리면 술잔을 비워내며 울고 싶어라. 비가 온다 나의 가슴에 시리도록 마음이 춥다. 미련이란 못된 눈물 빗물처럼 가슴에 흘러내린다. 자, 잘 들리시면 들리신다고 글 좀 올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글 좀 올려주세요. 잘생겼다, 멋있다, 그런 글도 괜찮습니다.
깊은 창이 남기고 떠나버린 여인아, 구슬프게 비가 내리면 술잔을 비워내며 울고 싶어라. 비가 온다 나의 가슴에 시리도록 마음이 춘다. 미련이란 못된 눈물 빗물처럼 가슴에 흘러내린다. 가슴에 흘러내린다. 자, 오늘은 김대훈의 유튜브 방송, 라이브 방송 김대훈의 쉬운가요? 오늘 시험 방송하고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어떻게 알고 이렇게 많이 오셨네요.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김대훈의 쉬운가요? 오늘 테스트 방송. 잘 들리나요? 네, 잘 들립니다. 자, 오늘 날씨도 좋고 이런 날씨에 첫 방송, 시험 방송 한다는 게 지금 쉽지가 않은데, 네, 날짜를 잘 잡았습니다. 잘 들리시죠? 괜찮습니까? 네, 너무 좋습니다. 자, 우리 한 곡 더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곡 가지고는 안 됩니다. 한 곡 가지고는 안 되고요. 그래도 마이크 잡았으니까 그래도 한 세 곡은 해야 되죠. 세 곡은 해야 됩니다. 네. 자, 우리 김대훈의 또 속마음, 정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노래입니다. 자, 속마음. 다시 뒤돌아봐도 역시.